어디로 가요, 근데? 씨. 이건가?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분홍색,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초, 분, 노. 오, 와우. 고무고무노 할 수 있는 거네. 아, 회사 침입했으니까 나가라고? What's the time? Play time. 오, 선생님, 제가 이걸 가져가도 될까요? 우와! 우와! <laughs> 가자! 애기는 거기서 살아. 엄마 갈 거야. 어? 간다 했어. 말 안 듣지? 얼른 이리 오세요. 그렇지. 어이구, 착하다.
Hi, my name is Leith Pierre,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So, trespasser, just to make you...
이게 뭔데?
So, you've got my warning.
아, 이게?
Now, I just hope that you're certain whatever you're doing is worth
조용히 하세요, 아저씨. 제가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왔습니까? 저 돈 주고 들어왔어요. 돈 주고. 예? 돈 주고 들어왔다고요. 돈 주고. 어? 아? 아? <laughs> 아니, 내가 들어오려고 해서 들어온 게 아니라 그게 제가 이제 그쪽으로 다가가도 될까요, 선생님? 혹시 하이파이브가 하고 싶으신 거면 제가 나 오늘 하. 그 선생님 혹시 괜찮다면 제가 좀 여기서 한번 즐겨봐도 괜찮겠습니까? 잠깐 구경만 하러 왔어요, 제가. 자, 우리 화해 의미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니, 선생님, 제가 머리를 잡으려고 잡은 것이 아니라요. 하이파이브! 이걸 제가 잠시, 아! 아니, 제가 떨구려고 한 게 아니야.
아, 네, 제가 떨구려고 떨군 것이 아니오라. 아니, 이거 잠깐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놔드릴게요. 이렇게. 어? 어? 뭔 소리야? 그 열쇠 저 주시는 건가요? 선생님 엉덩이 보여요. 아, 혹시 여긴가? 어? 허. 충전 중. 아니, 언제까지 충전해? 터치, 터치. <laughs> 아니, 전기동 할 때 뭘, 어떻게? 감싸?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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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면 춤을 춥시다. 더 이상 고무고무가 안 돼요, 여러분. 뭐지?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뭔 말이야? 이거 터치했잖아. 그 다음에 뭐 어쩌라고? 뭐 어찌라고? 아, 여기로 오시라고? 제가 아까 빙글빙글 돌아서 뭐지? 된 건가? 불 들어왔죠? 어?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갔어요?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가셨나요? 선생님, 제가 지금 선물 상자 건드렸다고. 선생님. 저 아직 빨간색 손도 못, 나 손에 땀. <laughs> 선생님. 제가 하이파이브 기억나요? 우리 하이파이브 한 거? 선생님. 아! 여기로 가라는 거네요? 얘들아 무서워. <laughs> 에. 노란 색깔이 근처에 있었는데? 얘네 도망다녀요, 혹시? 어? 노란 색깔이 근처에 있었는데? 노란 색깔 어디 갔어, 이번엔? 다 먹었어? 이번엔 노란색이 없어. 노란색 이 근처에 있지 않았어? 아, 여기 있다. 아니, 왜 자꾸 저 위로 올려놔? 이거 어떡해요? 어, 됐다. 뭐야? 저 내 빨간색 선이죠? 어떻게 앉지? 뭐가 앉는, 컨트롤이 앉는 거였어? 지금, 전기를 끌어올 만한 데가 있어. 여기 올라갈 수는 있어, 다시? 여기 못 올라가. 잉? 아, 여기 길이 있네. 샛길이 있었네. 아, 그러네.
아, 여기 있다. 여기서 오!
롱자야! 스탑! 멈춰요, 선생님들. 무서워! 그만, 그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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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멈춰. 멍충? 저 멍청하지 않습니다. 아, 나 너무 무서워서 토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나? 안 되는데? 더 이상 안 늘어나.
이렇게 해서 여기 먼저 가. 미로처럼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접수 접수 접수. 또 똑똑한 나는 바로 알아버렸죠? 이렇게 하는 거지. 끌고 딴딴따다란 따단 도루루루 도루루루루 이렇게 가는 거지.
됐다. 연기 됐지? 이거 언제 끝나? 이제 곧 끝나요? 나 너무 힘들어요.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아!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는 거였어? 머쓱.
간다, 간다, 간다. 여기서 스킬하면 되는 거지? 얘 왜 날 봐? 얘! 너 뭘 꼬라보니? 어? 얘, 너 띠껍다. 웃기는 애야. 너 왜 날 꼬라보니? 눈 안 깔아? 어? 내가 이 자식아 너 밥 먹여줘서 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눈 찌르자고? 오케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들어가게 해주세요. 전지, 들어가고 싶어. 아, 직진하라고? 길이 어디예요?
선생님, 한 번만 봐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잘못했어요, 선생님. 길을 모르겠어. 길을. 천천히, 조금만 나에게 시간을 주세요.
아, 선생님 천천히 와주세요. 선생님 천천히요. 천천히 길을 몰라요. 제가 아직 길을 몰라요. 제가 아직 길을. 제가 눈도 똑바로 지금 못 뜨고 있어서요. 제가 지금요. 못 가요. 이거 못 가요, 얘들아.
여기 아니야. 여기서 뒤를 봐. 大丈夫大丈夫. 거기 왼쪽 길이 있다고? 여기 쭉 가서 왼쪽? 여긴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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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없어. <laughs> 없어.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무서워. 여기 엉덩이로 갈 거야. 그래서 앉으라고? 어.
길이 어디야? 길. 오, 달려, 달려.
진정하고 달려! 진정하고 달려!
그냥 죽을게, 떨어져서. 그냥 떨어져 죽을게, 그냥. 그냥 떨어져 죽을게. 아, 길이 어디요? 길이 어디? 아, 길이 어디야? 길이. 아!
여기서 상자! 상자 뭐 상자 어떡해? 상자 뭐 어떡해? 위? 위?
위 어디? 아! 위 어디? 위 없어져. 채팅을 못 봐. 왜냐면은 아! 진짜 가, 가, 가. 됐다. 됐다. 됐어요. 이제 무서운 거 끝났어? 이제 끝난 거지? 세이브 된 거지? 그치? 저 벼랑 끝에서 기어 올라올 일 없지, 이제? 아! 집이야. 이제 끝난 거죠. 무서운 거 없죠, 이제.
아니.
뽀삐니? 끝난 거예요? <laughs> 끝났어. <laughs>